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욕조에서 금붕어 잡기를 할 건데요. 오, 여기 보면은 네, 가짜 금붕어도 있고요. 그리고 돋보기 같이 생긴 채가 있는데 이걸로 금붕어를 잡나봐요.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뜯어서 오, 이렇게 뜯으면 네, 여기 동그란 종이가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종이. 그리고 여기 금붕어들. 오, 그리고 거북이도 있어요. 거북이. 그리고 <laughs> 뭐야 이거, 올챙이도 있습니다. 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네, 금붕어 잡는 채가 두 개 있는데요. 여기에 종이를 끼우나 봐요. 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 채가 있는데요. 이 채가 분리가 되거든요. 보잉. 이렇게 분리를 해서 종이를 한 장 뜯어서 네, 이렇게 대고 여기에 이렇게 종이를 얹이고 그 위에 다시 플라스틱을 이렇게 놓고 누르면 됐다 됐다. 빠바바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걸로 금붕어를 잡을 건데요. 먼저 욕조에 금붕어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금붕어! 와! 오! 금붕어가 이렇게 물속에 들어가지가 않고 다 뜨네. 응? 응? 들어가! 응? 다 뜨는구나. 응? 지금부터 금붕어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다! 오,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잡히려나? 오, 잡았다, 잡았다. 오호호호. 자, 여기 올리고. 오, 금붕어, 금붕어. 오, 잡았다, 잡았다. 오! 오! 오, 빵꾸 났다. 이럴 수가. 자, 다음. 자, 다시, 다시. 자, 다시. 재도전. 자, 금붕어, 금붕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자, 오, 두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자, 계속해서. 자, 자, 둘. 잡았다, 잡았다. 오, 뛰다, 뛰다, 뛰다. 자, 다음으로. 오, 오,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우와! 오, 한 마리 빵꾸 났다. 오! <laughs> 그럼 이번에는 뜰채를 두 개를 이용할게요. 자, 간다, 간다, 간다. 슈슈슈슈. 버세. 오. 호이, 호이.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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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4연타. 4연타. 오. 자, 다음으로. 자, 5마리. 금붕어 5마리 한 번에 잡기. 오, 도망간다, 도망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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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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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 더, 두 마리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잡았다, 잡았다. 오, 제발, 제발. 오. 자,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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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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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왔어, 왔어. 왔어. 자, 이번에는 몇 마리 되려나? 자, 자, 7마리, 8마리, 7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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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7마리, 7마리. 오. 자, 오. 뿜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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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뿜. 이야. 이야. 부. 아, 터졌다. 이럴 수가. 여러분, 이제 마지막 한 개 남았어요. 과연 이거 다 탈 수 있으려나? 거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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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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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붕어, 금붕어, 금붕어. 자, 자, 지금 잘하고 있어요. 지금 거의 다 했어, 거의 다 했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지금 마지막 뜰채란 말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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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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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이제 몇 마리 남았지? 몇 마리? 아, 터졌다. 으아! 그럼 이번에는 5연발 뜰채로 한 번에 다 떠볼게요. 자, 나간다. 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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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자, 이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자, 몰았어, 몰았어, 몰았어. 금붕어 다 몰았어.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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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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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한 번에, 한 번에. 자, 자, 다, 다, 다. 와, 한 개 터졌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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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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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제 8마리 남았습니다. 오! 이럴 수가! 허팝이 고기 잡아놓은 통이, 네. 뭐야, 이거. 물이 너무 가득 차서 잠수해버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이, 뭐야, 다 탈출했잖아, 이거. 어떡해. 네, 잡아야지. 야, 와! 떼레레.